이번 시간에는 dot, dot이라는 거. 예, 점을 찍는 점. 점을 찍는 건데, 왜 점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예, 필요하냐 하면 이제 우리 이 변압기, 변압기, 변압기에 코일을 감았어. 일 차 측과 이 차 측, 일 차 측 코일을 감았어. 이 차 측도 코일을 감았어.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전압이 플러스 브이원티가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전류 이렇게 흘러. 아니, 전류 흐르면, 이런 식으로 전류 흐르면 자기가 어떻게 발생하는지 볼까요? 이렇게 전류 이렇게 손을 감아주면 자기가 이렇게 발생해요. 그럼 이쪽은, 이쪽이 아래쪽이 플러스란 말이에요. 전류가 이렇게 흘러. 그럼 이렇게 감아주면 자기 발생은 이렇게, 이렇게 자기 발생. 자, 저기에 전압과 전류, 이 차 측의 전압과 전류의 방향에 의해서 자계가 발생하는 두 개의 자계가 같은 방향이야. 같은, 같은 방향의 자계가 발생해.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예, 트랜스포머의 코일을 감는 총 경우가 총 몇 가지인가 볼까요? 이렇게 감느냐, 거꾸로 감느냐, 이렇게 감느냐, 거꾸로 감느냐. 그러니까 감는 게 총 네 가지야. 이 방향과 이걸 바꿔 방향, 이것도 바꾸는 것 해가지고 총 네 가지 방향이야. 그럼 결과는, 결과는 자속이 같은 방향으로 합쳐지느냐, 반대 방향으로 자속이 상쇄하느냐, 이 두 가지 결과가 나와요, 항상 보면은. 그러니까 방향이 이렇게 되든 이렇게 되든 간에 같은 방향이냐, 자속이 두 개가 전류가, 아니면 반대 방향으로 자속을 발생시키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이제 그 달라지거든요, 결, 결과가. 그래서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에, 회로를 그릴 때마다 트랜스포머의 방향을 항상 그려주는 거는 귀찮다 이게. 그려주는 건 귀찮아. 그래서 이제 편의상, 편의상 어떻게 하냐면, 예를 들어 가지고 이런 게 있어요. 회로가 있을 때 변압기야. 여기 일 차 측의 변압기야. 여기가 브이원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가 아이원, 인덕턴스 엘원, 인덕턴스 엘투, 여기가 브이투, 이런 전류가 아이투. 상호 인덕턴스가 mutual inductance예요. 상호 인덕턴스, mutual inductance. 인덕턴스. 일 차 측 self inductance, 이 차 측 self inductance, 상호 인덕턴스 M, mutual inductance M, 이 트랜스포머의 mutual inductance.
근데 이, 이 지금 이제 이 변압기에 가, 두 개가 감는 방향이 자속을 서로 합치느냐, 서로 상쇄하느냐, 빼주느냐, 그런 건 잘 모르겠어요. 내 지금 그림을 갖다가. 그랬을 때, 그래서 점을 찍어, 이렇게. 이렇게 점 찍어. 이렇게 점을 찍어. 찍으면 여기는 점으로 전류가 들어와. 여기도 점으로 들어와. 그럼 요거는 뭐냐? 두 개의 자속이 같은 방향으로 합쳐진다. 그러면 점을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찍었어. 하나는 전류가 들어오고 하나는 전류가 나가는 쪽이야. 그럼 이건 두 개가 서로 반대 방향으로 감겨져. 그러니까 자속이 서로 상쇄해서 줄어드는 방향으로, 감소하는 방향으로 반대 방향으로 자속이 발생한, 발생하게 우리가 어, 감겨져 있다. 뭐 그렇게 우리가 어, 표시하는 거예요. 이렇게 됐다 이게. 이건 뭐예요? 조금 나가네? 조금 나가네? 아니, 이거 같은 방향이에요. 이놈은. 같은 방향으로 자속이 에, 합쳐지도록 두 개 감겨져 있다. 예, 다, dot을 쓰는 이유는 지금처럼 예, 직접 트랜스포머를 감는 거 그리지 않고도 예, 이거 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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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주면 예, 그다음에 이건 예, 같은 방향으로 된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제 같은 방향으로 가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브이원은 엘원 디티분의 디 아이원 플러스 M의 디티분의 디 아이투, 브이투는 엘투의 디티분의 디 아이투 플러스 M의 디티분의 디 아이원. 네. 자, 이 상황에서 이 상황에서 우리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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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다 우리가 아이투 prime, 아이투 prime은 아이투의 반대 방향 아이투 prime이라고 생각합시다. 그러면 여기 대 아이투 대신 아이투 prime 하면 어떻게 돼요? 아이투의 반대 방향이잖아요. 그러니까 브이원은 엘원 디티분의 디 아이원 마이너스 M의 디티분의 디 아이투, 브이투는 엘투의 네, 어떻게 되게 마이너스 엘투의 디티분의 디 아이투 prime 플러스 M의 이렇게 나오죠? 아이투 대신 마이너스 아이투 prime 집어넣으면 음.
자, 이게 보게 되면 하나는 dot로 들어가지, 이거, 이것은 dot로 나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지금처럼 dot를 향해 들어가는 전류의 방향이 서로 바뀌면, 다르면 mutual inductance의 voltage하고 그 다음에 self induc induced voltage의 부호가 서로 가, 바, 달라. 이게 뭐 이건 mutual inductance에 의해서 유기된 전압이고 이거는 self inductance에 유기된 전압, 서로 부호가 반대죠. 부호가 반대고 뭐 이런 또 특징이 있다. 여기까지. 네.